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지난 5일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로버트 아이거 미중무역 전국위원회 부위원장과 미국 월트디즈니컴퍼니 회장 겸 최고 경영자를 접견했습니다.
习近平指出，当前中美关系总体保持良好发展 势头。
시 주석은 당면의 중미 관계가 전반적으로 양호한 발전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我今年3月出 席华盛顿核安全峰会 期间，同奥巴马总 统就进一步推 进中美新型大国关 系建设达成重要共 识。
이어 지난 3월 워싱턴에서 열린 핵안보 정상회담 기간 오바마 대통령과 중미 신형 대국 관계를 한층 발전시킬 것에 대해 중요한 공동인식을 달성했다고 언급했습니다.
中美 两国利益深 度交融，应该合作，而且可以合作的领域十分广阔。
시 주석은 중미 양국의 이익이 서로 깊이 융합되어 있다면서 양국 간 협력 전망을 밝게 내다봤습니다.
中美 合作可 以办成一 些大事。双方应 该从大处着 眼，维护和拓展共同利 益，深化务 实合作。
그는 양국이 공동이익을 지키고 확대하는 한편 실무적인 협력을 깊이 있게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我们赞赏美中贸 易全国委员会 和华特迪士尼公司等企业长期以来为促进中美 关系所做积极努力。
이어 미중무역 전국위원회와 월트 디즈니 컴퍼니 등 회사가 중미 양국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기울인 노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习近平强调，中国 人民正在为实现2 个100年的目标而奋斗。
시 주석은 2개 100년의 목표를 내세운 중국이 현재 경제구조 개혁을 추진하고 개방형 경제 수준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我们 努力推进经 济结构性改革， 不断提高开放型经济 水平。中国将为 外国企业、机构、人员对 华交流合 作提供便利。
이어 중국은 외국 기업과 기구, 외국인들에게 대중국 교류와 협력에 편리를 제공해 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中美经贸合作是 两国关系的重要组成部分。中美经济 互补性强， 两国经贸合作 具有巨大潜力和广阔前景。
시 주석은 중미 경제무역 협력이 양국 관계의 중요한 구성 부분이라면서 양국의 경제 보완성이 강한 만큼 경제무역 분야의 협력 잠재력이 크고 전망이 밝다고 말했습니다.
我 们赞成通过谈判早日达 成中美双 边投资协定。艾格表示， 在当今世界，美 中两国密切合 作，特别是加强经贸合作。
한편 시 주석은 협상을 통해 중미 양자 투자협정을 체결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아이거 회장은 현재 미중 양국 간의 협력이 긴밀하게 이뤄지고 있다며 특히 경제무역 협력을 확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我们支 持美中 尽早谈 判达成双 边投资协定，以利两国企业在相互 尊重和互利的基础上拓展合作。
그는 양국이 하루빨리 협상으로 양자 투자협정을 체결해 양국 기업이 서로 존중하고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전제하에 협력을 확대할 수 있기를 희망했습니다.
迪士尼公司高 度重视促进美中 人文交流，即将开园的上 海迪士尼乐园 将努力确保 为广大中国游客提供 安全、优 质、愉悦的服务。
아이거 회장은 월트 디즈니 컴퍼니가 미중 간의 인문 교류를 아주 중시한다면서 곧 오픈하게 될 상하이 디즈니랜드가 중국 관광객들에게 안전하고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해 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国务院副总理汪 洋等参加会 议。